안녕하세요. 야스민이고요.
박윤서예요.
<laughs> 반갑습니다. 오늘은 윤서 선생님과 함께 대회, 벨리댄스 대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내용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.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한국에 이제 많이 페스티벌들이 있잖아요. 대회들이.
네네, 네네.
지금 이 시국에는 많이 열리지 못했지만 이제 외국도 그렇고 점점 열리는 추세인데 대회 무슨 대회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.
맞아. 아직은 위험해. 음. 아, 네. 대회 한국에서도 한 달에 두세 개 정도씩의 대회가 열렸고요.
그쵸.
벨리댄스 대회뿐만 아니라 이제 실용무용 대회까지 하면은 더 많은 숫자잖아요.
음,
일반인들이 굉장히 놀라죠. 왜냐하면 벨리댄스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아? 보통 벨리댄스 대회가 열리면 참가자 수가 이백 팀 정도 이상이 돼요.
음, 맞아. 맞아.
작은 대회는 좀 백 팀 정도 되는데 엄청 놀라더라고요. 그렇게 매니아층들이 많이 있고 요즘에 이제 대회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온라인 대회도 지금 많이 하진 않고 있는 것 같고요.
음, 그쵸.
대회를 나열하기엔 너무 지금 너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그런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어요.
네,
뭐 벨리 세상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대회를 주최하는 그런 organizer 분들의 이제 주최자들의 에스엔에스를 좀 소식받기나 팔로우를 해서 틈틈이 소식을 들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벨리세상. 되게 많이 모르시더라고요. 이 대회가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.
음. 보통 선생님들이 이제 그런 거 선생님들 통해서 많이 대회를 나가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본인이 선생님 허락 없이 막 나가는 게 아니라 선생님 이거 다, 이 대회가 있다 나가 이렇게 나가는데, 소속이 없거나 선생님이 지금 없으신 분들은 이제 댄서들끼리 어떤 교류를 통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맞아요. 이번에 말레이시아에서 첫 번째로 심사를 한번 해봤거든요.
대회 심사를 봤어요, 스물한 살에.
작년에 이제 말 심사를 처음으로 해봤는데 궁금한 게 많았어요. 왜냐면 이제 당연히 선생님께서 교육은 해주셨지만 되게 심사위원으로서의 매너도 있고 무대에서 항상 서면서 심사위원분들께 솔직히 약간 서운한 점도 있었고 무대에서가 아닌 관객석에서 심사위원석을 보면서 어 약간 놀랬던 적도 많았거든요.
그렇죠. 음. 음.
심사위원으로서의 어떤 점이 제일 중요한지 attitude가 있어야 하는지가 되게 궁금해요.
아, 네. 심사위원이라고 하면은 이제, 어, 그런 경연을 하러 온 사람들을 채점을 하고선 어떤 기준에 의해서 채점을 하고선 이제 등수를 매기는 거잖아요.
음,
제가 심사를 정말 한 백 번 넘게 봤겠죠. 이거 좀 크고 작은 거 해서.
맞아요. 넘을지도 몰라요.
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제가 아직 대회 주최를 하진 않아서 그렇긴 하-, 하지만 심사 기준이 없어요.
음,
그냥 심사위원에 대한 교육이나 기준이 좀 있어야지 명확하게, 명확하진 않더라도 어떤 그런 게 있어야지 채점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막 너무 어, 이거는 어떤 게 뭐 최고점, 최저점도 다르고 또 장르에 대한 또 구분에 대한 어떤 명확한 설명이 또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헷갈리는 부분이 많고, 그래서 늘 대회가 끝나면 의문이 너무 많아.
맞아요. 음, 그쵸. 맞아요.
장르도 그렇잖아요. 벨리댄스가 장르의 구분, 이게 무슨 뭐 사전에 나와서 정확하게 구분돼 있는 것이 아니라 대회 주최자들마다 혹은 어떤 대회 성격마다 조금씩 다르게 분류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샤비가 folkloric 장르에 들어가느냐, 모던 샤비는 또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, 이런 지금 전문 용어들이 나와서 아마 전문 용어까지는 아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슨 얘기 하겠는데, 우리 트로트, 알앤비, 뭐 발라드 이렇게 구분이 있는 것처럼 벨리도 춤의 종류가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이거를 약간 카테고리를 나눠서 대회 심사를 보는데 이런 것들의 기준이 되게 명확하지가 않아서 늘 그때그때마다 checking을 해줘야지 돼요.
맞아요. 특히 이게 저희 나라 춤이 아니라 이집트에서 민속 춤에서 발전이 된 거기 때문에.
그렇죠. 네, 외국 춤이기 때문에 또 외국에서도 막 이렇게 발레처럼 뭔가 이렇게 계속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.
그쵸. 음, 그쵸.
선생님들마다 또 다 달라요. 또 얘기 자체가. 음, 그런 것도 되게 헷갈리는 게 많았는데, 그래서 저는 늘 대회 주최자한테 먼저 checking을 합니다.
아,
그런데 보통 대회 주최자분들도 어, 잘 그 기준이 없어. 근데 이런 교육이 제발 좀 더 이루어졌으면 좋겠고, 심사위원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크게 없겠지만, 제가 아주 어, 몇 년 전이지?
맞아요.
어, 한 칠, 팔, 구 년 전에 심사를 볼 때 눈에 뭐가 들어갔었나 봐요. 그래서 계속 거울을 막 봤, 봤었어요. 그런데 그것을 누가 어느 사이트에 올린 거예요.
음,
저를 이제 저격을 하면서 어, 그 사람이 그렇게 유명하냐, 내 딸이 경연을 하는데 계속 거울만 보고 있었다.
어머. 음,
자기는 너무 그런 게 속상했다라고 글을 올렸었어요.
음,
누가 나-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순간 너무 미안한 거예요.
음,
왜냐면은 그는 너무 열심히 준비해서 막 딱 보이고 있는데 제가 거울만 계속 막 보고 있었던 거죠. 근데 저는 이렇게 예쁘게 본 게 아니라 진짜 뭐가 들어가서 계속 막 닦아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해를 하시겠죠.
아,
자기 딸 공연을 보지 않으니까.
음,
그렇기 때문에 대회 심사 볼 때는 막 계속 핸드폰을 한다든지 옆에 사람이랑 떠든다든지 이거는 다들 기본으로 아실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댄서가 어쨌든 준비해서 나오는 거잖아요.
음, 맞아요.
나왔는데 이 못하든 잘하든 약간 이렇게 인상 쓰면서 막 이렇게, 특히 이집트 선생님들 전 너무 존경하고 folkloric에 대한 모든 예우를 지켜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지만 막, 막 이렇게 하잖아요. 막 안 봐. 막 펜도 집어 던지고 막 이래요. 그러면 앞에서 이 댄서는 너무나 영향을 받겠죠.
저 상처받죠.
네, 그래서 엄청 상처받고 우는 사람, 그리고 우리 제자들 중에서도 꽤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
예, 갑자기 이제 뭐 질문해서 대답 못하면은 빵점, 막 이런 것처럼 뭔가 그 전에 사전에 공지하지 않고 folkloric에 대해서 뭐 이러한 의상 입을 때는 무릎을 가려라 이런 것들에 대한 당연히 기본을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에겐 그냥 채점 일단 해서 코멘트를 통해서 알려주는 방법도 있는데, 그 무대에서 경연을 할 때 그 앞에서 그렇게 액션을 취한다는 것은 저는 물론 외국 선생님들이니까 좀 더 직설적인가 싶지만 저는 그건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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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대회마다 다르고 선생님들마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이 있잖아요. 장르에 대한 선, 뭐 이제 레벨에 대한 선, 그런 거에 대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질문을 많이 받았고 저보다 더 선생님은 질문을 받으셨을 텐데 약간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기준. 음. 일단 러시아 대회를 참 많이 가보고 싶은데 러시아는 folk roll을 굉장히 발전을 했고요.
어,
Folk roll, 뭐 Egyptian folk roll, non Egyptian folk roll 장르가 되게 다양해요.
음,
그런데 이제 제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Egyptian, 아, 그 이제 심사를 볼 때요. Folk roll 부분을 심사하기가 너무너무 민망해요. 너무 민망하고 또 미안하고 댄서한테.
음,
제가 folk roll을 배워서 이집트에 가서도 배우기도 했지만 non Egyptian folk roll들 있잖아요. 뭐 이라키나 모로코 샤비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배운 경험이 한두 번 정도밖에 없어요.
맞아요. 음,
그런데 그것을 내가 심사를 하는 것 자체에 대한 조금 아, 내가 좀 더 공부를 하고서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는 데에 대한 미안함이 있긴 해요.
그쵸. 음,
그래서 장르 구분은 요즘에 이제 대회가 많아지고 어, 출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런 기준을 나누는 거잖아요. 왜냐면 막 강렬하게 떨어야 되는 드럼 솔로랑 막 되게 우아하게 뭔가 해야 되는 또 장르랑 같이 심사를 할 기준에서 똑같은 기준에서 심사를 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구분을 나누긴 하나 정말 너무너무 애매한 게 많아요.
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회 출장하시기 전에는요, 일단 음악 체크, 체크를 하실 때는 사이드인 줄 알고 나갔는데 샵인 경우도 되게 많고, 어, 이거 샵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오리엔탈인 경우도 많거든요.
음,
그게 또 이제 버전에 따라서 다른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뭐 쉬운 거는 이집트 선생님께 물어보는 거.
맞아요.
물론 답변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이집트 선생님께 직접 여쭤보는 게 중요하고, 지금 이제 가르쳐주고 계신 선생님께 또 물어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.
음, <laughs> 그쵸. 맞아요. 음,
우리가 언어, 음악을 막 깊이 있게 솔직히 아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우리가 충분히 모르는 게 부끄러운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쵸. 이제 배워 나가는 거죠.
근데 다만 샵이나 이런 장르, 이제 오리엔탈 장르에서는 가사를 어느 정도는 어떤 의미이다라는 것은 구글링하면 나오니까 너무 이게 슬픈 노래인데 막 아! 이러고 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 맞잖아요.
맞아요.
그런 제스처나 이런 것까지 다 뭐 언어를 알 필요는 없지만 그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, 그리고 또 folk roll을 했을 때 의상에 대한 거.
맞아요. 음, 제일 까다롭죠.
네. 그러니까 뭐 클래식 송 출 때 너무 야하게 입는다든지, 공연은 상관없어요.
음, 그쵸.
그런데 대회에서 막 가랑이 계속 사이가 보인다든지, 뭐 이런 너무 화려한 컬러의 막 네온 컬러의 의-, 의상은 클래식 송에서 조금 피해줬으면 좋겠고, folk rollic은 그냥 안전하게 가세요, 여러분.
음, 배제가 돼야죠.
그냥 다 가리고, 네, 발라디 그냥 긴 갈라비아 형식을 입고 그냥 그렇게 짧지 않게 의상 입는 게, 음, 그냥 그게 가장 마음 편합니다.
다 가리고 길게 정석대로. 맞아요.
윤서쌤도 계속 외국 다니면서 어?
맞아요.
계속 데이터가 쌓이는 거야. 아, 이렇구나 저렇구나.
그쵸.
네, 막 울기도 했고요, 우리. 네, 울기도 했고, 가서 막 외국 애가 우리 애한테 막, 우리 애?
맞아요. 우리의?
이거 발라디 아닌데 왜 뭐 발라디냐 이렇게 막 그런 거에 대해서. 근데 제가 이제 그 사전에 미리 organizer한테 물어봤었거든요.
음,
모던 발라디를 어디 장르에 넣어야 되냐. 그러니까 그건 무조건 발라드에 넣으라는 거예요.
맞아요.
제 생각에는 그거는 현대 그적인 그런 아르헨티나 밴드가 만든 거라 나는 오리엔탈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주최자의 말을 듣고 나갔던 건데 이거를 어떤 여자의 막 다혈질애가 막 뒤집은 거예요, 대회를.
맞아요.
애 쫓아가서 너 선생님이 그랬냐 막 이러면서.
그쵸.
그래서 저랑 엄청 싸웠어요.
놀라죠. 되게 그리고
그래서 울고요. <laughs> 네, 막 그 사람도 울고. 그러니까 이렇게 참 진짜 자기가 아는 것을 알려주는 방법도 정말 이런 매너도 음, 네, 중요한 것 같아요.
심사위원에 대한
그냥 와서 좀 조용히 혹시 이게 그건 건 알고 있니? 라고 하면은 충분히 얘기해 줄 수 있을 텐데 지가 뭐 그거 조금 안다고 난리를 치고.
음, 선생님 방 문을 열어서 그건 아니야.
음, 맞아. 네, 일단 넘어가요. 화가 나네요, 갑자기.
이제 저는 선생님의 전설의 그 꽈당 무대를 전설의 꽈당 무대.
전설과. 그 공연, 그 무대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생님이 앞에 계셨어요. 엘레나 라마자노바라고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선생님이 앞에 계셨고, 막 메르세데스 니토부터 막 기라성 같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존경하는 댄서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치마를 밟고 넘어질지 누가 알았겠어요.
음, 심지어 첫 번째 무대에서
네, 그래서 아 정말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, 심적으로. 근데 이제 애들이 와서 제 대기실에 와서 자기네가 막 울려 그러는 거예요. 나는 약간 애써 괜찮은 척했는데 얘네가 선생님 이러면서 울려 그러는 거야. 하지마, 하지마. 나 울 것 같아서 하지마 막 이랬거든요. 그때 나 술 엄청 먹었죠.
네, 선생님이 갑자기 샴페인을 그 이제 대기실에 가면 외국이니까 한국은 어떤지 모르는데 외국 가면 이렇게 샴페인 잔에다가 샴페인 이렇게 먹으라고 따라놔요. 선생님이 목이 마르시다면서 갑자기 벌컥벌컥 드시는 거예요.
어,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. 그 약간 흑역사 무대 중에 또 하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 정도는 약간 왜냐면 내가 넘어지고 나서요 일어나서 약간 엉덩이 아픈 제스처를 했어요.
음,
그리고 나갈 때 퇴장할 때 약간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일부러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나보고 너무 멋있었다. 너무너무 유머러스했고 그런 부분의 대처가 너무 좋았다.
음,
그래서 너의 무대는 기억에 남을 것 같다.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게 다 치유가 됐죠, 사실.
감동, 감동, 감동.
왜냐면 거기서 네가 엎어져서 그냥 아무것도 안 했으면 그랬겠지만 넌 다시 일어나서 했고 끝까지 센스를 잃지 않았다라는 엘레나 선생님의 말 때문에 많이 위안이 돼서 그건 제 흑역사는 사실 아니고 제 진짜 흑역사 무대는 옛날에 이제 남대문에서 시장 바닥에서 춤을 춘 적이 있었어요.
음,
남대문 시장 오케이. 그런데 이제 앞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<laughs> 약을 팔고 계셨어요.
그 유명한 그런 시장 무대.
네. 네. 제가 그때 이제 오만 원을 받고 그 공연을 했어요. 그래서 근데 대기실이 없어서 공사장에서 이제 공사하는 건물 안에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었는데 그때 내 나이가 스물여섯 살 이랬어요.
음.
그래서 그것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첫 공연에 솔로 무대였어요. 어, 솔로를 나보고 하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터키에서 사온 백팔십만 원짜리 의상을 게시하는 날이기도 했어요.
솔로. 음.
그리고 또 친구를 불렀다?
어머.
나 공연하니까 뭐라고? 그래서 이제 갔는데 어, 무대가 어딨자고 보니까 그 대리점 같은 데 앞에 그 인형이랑 같이 무대가 있는데 음, 여기구나라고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한둘씩 모이는데 앞에서 할머니들이 그냥 원래 자기 자리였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약이랑 뭐 이런 거 팔고 계시고 저는 공연을 하고 저 멀리서 제 친구가 되게 슬픈 눈으로
어. <laughs> 되게 안쓰러운 눈으로요?
원래 벨리댄스 길거리 춤이에요. 길에서 춰본 적 있죠?
아, 그럼요. 이마트 앞에 주차장 콘크리트 바닥.
크, 주차장, 콘크리트. 음.
저희 스워드 들고 이렇게 백밴드 했다가 무릎 다 나가고.
아, 왜 자꾸 그런 데서 시켰던 거야? 옛날 선생님들은 진짜.
그니까요.
최악의 무대 상황, 관객.
관객 맞아요.
공연을 하다 보면은 관객들이 이제 눈에 되게 잘 보여요. 관객의 불을 완전히 꺼버리는 경우가 이제 저는 약간 켜달라고 하거든요. 관객석에 불을 한, 어, 한 삼, 사십 퍼센트 켜달라.
음.
왜냐하면 이건 소통하는 춤인데 관객이 안 보이면 정말 검은 벽 앞에서 내가 추고 있는 것만 같아요. 너무 몰입이 안 돼서 관객이랑 눈을 마주치고 추는 게 재밌지 않아요.
음. 그쵸, 그쵸.
특히나 신나는 무대는 눈을 마주치고 해야 되는데 없으면 막 허공에 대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관객 불을 꼭 체크를 하는데 그럼 관객들이 보여요.
맞아요.
그러면 다 다양하죠. 막 이렇게 보는 사람, 이렇게 보는 사람 제일 싫어. 핸드폰. 그리고 <laughs> 자요. 그래서 제가 자는 사람 여러 번 깨웠죠.
맞아요.
가서 제가 깨웁니다. 일어나라고.
무대 밑으로 데려가셔서 직접 깨우세요.
네. 물론 좀 어, 조명이 어둡고 공연이 길면 피곤하죠. 잘 수 있는데 그런 거 말고 이제 핸드폰을 한다든지 정말로 막 보지 않고 있는다든지 제일 싫은 것도 보지 않고 있는 거예요.
음. 음.
벨리댄스는 막 박수하고 호응하는 그런 춤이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시지 말고 호응 많이 해주시고 이러면 됩니다. 빨리 무대에서 뵙고 싶네요, 여러분.
진짜요.
네, 우리 곧 무대에서 뵐 날을 기대하면서 대회에 대해서 궁금한 거 여기까지였는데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실까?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.
그리고 제발 댓글도 좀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 여러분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<laughs>